자, 정면으로 찌르면서 들어가 봤던 흑곰. 두 노고지리 뿔각의 만남. 방어보다는 공격에 단연 유리한 뿔각입니다. 들치게 밀어붙이는 흑곰. 되치기를 시도하는 장총. 쭉 밀고 들어오는 홍소의 장총. 뿔각이 비슷한 전형적인 노고지리 뿔각. 올려치기 시도해봤지만 각도가 맞지 않았고 자세를 최대한 낮추면서 뿔끝 위력을 발휘해봐야 되는 양측 싸움수들. 그야말로 뿔치기를 하기에 가장 최적화된 뿔각입니다. 노고지리 뿔에 자, 뿔치기를 간판 기술로 하는 양측 싸움수들. 밀어붙이는 장총. 중앙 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다시 균형을 맞추는 흑곰. 1분 10초 지납니다. 자, 뿔치기를 겸한 장총의 밀치기, 들치기, 밑으로 파고들어보는 흑곰. 노고지리 뿔각인 만큼 밑에서 아래서 위로 올리는 들치기 기술을 하기에도 들치기 기술에도 상당히 유리한 노고지리 뿔각입니다. 중앙 쪽으로 다시 방향을 잡는 청소의 흑곰, 흑곰의 들치기 시도, 밀어붙이는 장총. 1라운드 2분을 넘어섭니다. 들치기 찍어서 들치기 시도해본 장총. 들치기를 시도하면 자연스럽게 자, 찌르기까지 겸하게 되는 노고지리 뿔각. 자, 들어서 밀치기 크게 한번 시도해본 흑곰. 강할수록 낮추게 되고 낮출수록 유리한 만큼 자세가 높으면 불리합니다. 일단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3분을 넘어섭니다.
최근 5경기 5승 전승에 자신만만한 청소의 흑곰. 다시 들치기 시도 빠져나오는 장총. 흑곰은 경남 김해 김두만 우주의 싸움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장총 역시 경남 김해에서 올라왔고 최성호 우주의 싸움수입니다. 자, 같은 고향 출신인 양측 싸움수들 밀어붙이는 장총. 일단 유연한 발놀림으로 중심 이동을 잘 하고 있는 흑곰. 1라운드 4분을 넘어섭니다. 노고지리 뿔각이지만 자, 근성도 갖고 있다고 알려져 있는 청소의 흑곰. 과연 몇 라운드의 승패가 갈릴 것인지. 자, 비슷한 조건인 만큼 자, 기술의 정확도와 빈도의 승패가 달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4분 33초, 1라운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들어 밀치기 크게 들어가 보는 흑곰, 빠져나오는 장총. 중앙 쪽으로 밀고 들어오는 장총. 다시 균형을 잡습니다. 5분 01초 2라운드로 진입합니다. 다시 목을 내주는 장총, 밀어붙이는 흑곰, 밀어붙이는 장총. 2라운드 초반 다시 들치기 들어가보는 흑곰, 밀어붙이는 장총. 단발성 들치기 공격만으로는 상대를 포기하게 만들긴 어렵습니다. 연결 기술, 연타성 병행 기술이 필요한 상황. 뿔끝치기 들어가 본 장총.
자, 호흡을 잠시 조절하면서 전열을 가다듬고 있는 장총과 흑곰. 701kg에서 800kg까지입니다. 을종 체급 이벤트 경기 장총과 흑곰의 맞대결 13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중앙에서는 약간 지금 벗어나 있는 위치. 최근 5경기만 놓고 봤을 때 일단 흑곰이 약간 앞서는 기록입니다. 금년 나이 9살이지만 본 경기장에서는 아직 이름이 많이 알려져 있지 않은 양측 싸움소들, 을종계의 신진 싸움소로 봐야 되는 양측 싸움소들입니다. 장총과 흑곰의 모습. 자, 장총 왼쪽 귀에 약간 타격을 입은 모습. 밀어붙이는 장총. 노고지리 뿔각인 만큼 정면으로 맞서게 되면 상대의 뿔각에, 이마에, 귀 뒤쪽에 데미지를 입힐 수밖에 없는 각도입니다. 정면으로 찌르면서 들어가 봤던 흑곰. 8분 02초 지납니다. 정면 승부를 펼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밀어붙이는 장총. 중앙 쪽으로 방향을 틀면서 일단 안전지대로 들어오는 흑곰. 밀어붙이는 장총. 자, 상당히 많이 밀어붙이고 있는 장총. 흑곰의 되치기입니다. 안정감 있게 받아내는 모습인 흑곰. 숨을 고르고 있는 모습. 경기장 중앙입니다. 9분 04초 지납니다. 자, 오늘 제대로 적수를 만나는 듯한 양측 싸움소들.
9분 33초 지납니다. 2라운드도 경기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경기장 중앙쯤에 지금 균형을 잡고 있는 양측 선수들. 양측 모두 상당히 공격적인 뿔각인 만큼 상대의 뿔각을 조심해야 되는 경기 3라운드로 이미 접어들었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장총. 정면으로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 상체 쪽에 완전히 지금 체중을 싣고 있는 장총. 상대의 뿔각이 주는 위협감 어느 정도 감내할 수밖에 없는 경기입니다. 노고지리 뿌린 장총과 흑곰 13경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밀어붙이는 장총. 뿔각을 앞세운 장총의 밀치기, 더 이상 밀리지 않는 흑곰. 밀어붙이는 장총. 측면으로 돌면서 균형을 잡는 흑곰. 어떤 결과를 내놓을 것인지 그야말로 예측 불허의 경기입니다. 스릴 넘치는 승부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장총과 흑곰의 경기, 오늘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조금도 밀리지 않는 양측 선수들. 뿔끝치기, 창과 창의 맞대결이라고 할 수 있는 장총과 흑곰의 한판 승부입니다. 3라운드 중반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호흡이 약간 더 빠른 쪽은 홍소의 장총. 자, 안전거리를 확보하면서 공격을 주문하고 있는, 지시하고 있는 홍소의 김동용 조교사입니다. 청소는 유재욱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라운드가 이어질수록 체력이 서서히 떨어질수록 좀 더 신중해질 수밖에 없는 장총과 흑곰. 예상치 못한 순간에 실수를 하게 되면 안타까운 패배를 맞을 수도 있는 만큼 자, 절대 서둘 수 없는 한판 승부입니다. 자, 밀어붙이는 장총. 계속 밀어붙이는 장총 돌려 세웁니다. 네, 오른쪽 자, 귀 뒷부분에 약간 지금 상처를 입은 홍소의 장총, 끝까지 투혼을 발휘하면서 결국 청소의 흑곰을 제압해내는 모습.